아, 여기 다 있네. 일단 조금만 더 보자. 위에도 작업실이 이런 것들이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거야. 여기는 나의 개인 공간이라니까. 안녕하십니까, 정재형입니다. 이게 지금 무슨 일인가. 작업실을 구했습니다. 내년 초에 앨범이 나와야 돼서 피아노 앨범을 구상하고 있고요. 그래서 작년에 제주도에서 한 한 달 정도 작업하면서 쓴 곡들이 있는데 심화 학습을 해야 되는데 지금 심화를 계속 유튜브만 냅다 찍고 드라마 음악 한다 막 이래서 그러니까 좀 집중하려고 하고 이제 작업실을 구했는데, 사실 여기가 참 안 나오는 곳이어서 드라마 <laughs> 음악 때 이런 곳이 필요했는데 드라마 음악 할 땐 여기서 못하고 거의 한 1년 기다려서 지금 이 장소가 나와서 작업실을 구하게 됐고, 사실 이 작업실은 공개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. 왜? 나만의 아지트를 찾고 싶다라는 뜻에서 시작을 했다가, 아, 그래도 우리가 또 이제 윤학계, 예. 지금은 빈 공간이고 아무것도 없는 상황인데 좀 꾸미는 모습이랑 뭐 꾸밀 게 별로 없어서 그냥 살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, 그래도 필요한 아주 몇 가지들만, 피아노가 와야 되고요. 먼저는 카펫 하나랑 카펫 하나랑 요런 탁상 같은 거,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변하는 거, 확 변하는 거 말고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지금 여기서 김태호 PD 만났지? 우연치 않게 미팅이 다른 유튜버 뭐 잠깐 뭐 회의 때문에 왔대. 그래서 그런 거 보니까 아, 우리 진짜 열심히 찍어야 되는구나. 새 작업실은 계속 조금씩 조금씩 완성될 겁니다. <laughs> 인테리어 들어가겠습니다. 아, 작업실이 애매해. 그 뭐가 지금 제일 싫으냐면 그 소파가 그냥 정면에 너무 딱 보이잖아. 그게 좀 싫어서, 그래서 지금 생각한 건 색이라도 좀 통일성 있게 가자. 러그, 이런 러그가 안 어울릴 것 같은 거야. 이게 이 선에 물려야지 예쁘거든. 그 소파 선에 저 안에 그래야 연결되는 것 같이 보이는데 거기는 그 밑을 못 들어가게 돼 있어. 그러니까 밑이 막혀 있어. 그러니 애매해. 가봅시다.
오늘 어디 어디 들릴 예정이실까요?
일단 침대보가 라이트한 회색을 생각을 했어. 그 바닥은 조금 싱크대 문짝이랑 맞았으면 좋겠고, 색이 아예 더 짙은 색이 날 것 같아서 인테리어 한꺼번에 빡 하는 거 아닌 거, 하나 두 개 넣어놓고 기다려보고 어울리나 보고 그 다음에 램프 보고. 자, 이게 이 프로젝트가 언제 완성될지 모른다는 거. <laughs> 일단 그리고 오늘의 가장 큰 관건, 니네들이 온 김에 얘를 가져갈 건데
큰데요?
커서. 왠지 이게 아닌 것 같지? <laughs> 잠깐만, 저쪽으로 옮겨볼게. 얘가 분명히 이 자리에 이렇게 있던 앤데 왜 이러니? 얘 정도까지만 가면 될 것 같은데? 오, 됐다. 야, 됐다. 이쁜데? 야, 왜 이렇게 더워? 이런데 보통 놓잖아, 사람들이. 너무 싫어. <laughs> 이건 안 보이게 어디 저 밑에다. 테이블은 집에서, 조명 둘. 일단 세덱 가서 침대 시트, 아래 위, 그 다음에 쿠션, 베개를 사자. 그리고 나서 조명은 앤더슨 C. 세덱 홈.
이 세덱이 뭐예요? 뭐 어떤 것들이 있는 데예요?
여기가 쿠션, 침대, 러그 이런 것들이 있어. 그래서 지금 내가 필요한 것들을 그냥 이렇게 좀 한꺼번에 볼 수 있어서 좋거든. 아, 여기 다 있네. 수건. 어차피 작은 타월을 안 쓰니까 이렇게. 약간 우리 집 그 소파가 약간 이런 거잖아. 이런 색이, 약간 이런 색이잖아. 이거 사면 될 것 같은데. 저런 게 있으면 하나는 약간 패턴이 있는, 괜찮은 것 같은데? 그치?
네.
의견을 구하지 않겠어. <laughs> 독단적으로 쓰겠어. 요게 예쁜가? 요거 약간 귀여운 것 같고 화려해 보이는 것 같고, 요 색도 이쁠 것 같아. 요렇게 보면 좀 캐주얼해 보이지? 요게나 의견을 구하지 않겠어. 이게 나. 두 개, 두 개. 네. 네. 자, 그 다음에 뭐 산다 그랬지? 벽에. 그러면 이거 두 개 들어가 있는 거죠?
네.
이거랑, 그레이 예쁜데? 이게 노란기가 있어서. 저 요거를 커버 두 개 주시고 킹 사이즈로 그냥 침대 커버 같은 색으로 살 수 있을까요?
큰 거 말씀하시는
네네. 야, 이거 이렇게 하면 해듬이 방석 되겠지? 근데 이 색깔도 예쁘다. 이건 해듬이 털이 너무 많이 보일 것 같아. 이게 예쁜데 질감이.
형이랑 비슷해서 좋을 것 같은데.
빨아, 씨. <laughs> 이런 것도 테이블 매트야. 사실은 거기서 뭘 대단히 먹고 막 이럴지는 않겠지만 한 요 정도 이렇게 차리면 쟁반 겸 뭐 이런 게 되지 않을까?
테이블 되게 작은 거 생각하시지 않았어요?
맞나? <laughs> 야, 근데 이게 되게 작업실인데도 좀 이렇게 또 이게 보인다. 이게 이런 거 좋다. 그냥 이렇게 딱 테이블 매트도 되고 쟁반도 되고 약간 그런 다 같이 쓸 수 있을 것 같아. 이거 두 개 검정색으로. 이거 요정과 소비로 나갔거든?
왠지.
나 침대 바꿔야 되는데 다 바꾼대. 근데 지금 내가 딱 원하는 낮은 게 딱 있다. 대박. 내가 이렇게 낮은 거, 왜냐면 그래야 공간이 예뻐 보이잖아. 이렇게 딱 낮은 거를 딱 찾았어. 나는 새댁이 좋은 게 뭐 이런 거야. 이런 천류들을 굉장히, 이런 린넨들이 여기가 정말 좋은 게 많아서 우리 집에 있는 이거 이런 게 다 여기 거야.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약간 그 침대 따뜻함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. 근데 이런 거 높이도 너무 좋고 이렇게 구겨져 있는 거 너무 예쁘지. 이거야. 내가 아까 이런 거, 이게 무게감도 있어서 이걸 두 개를 딱 놓고 싶은 거야. 갑자기 이 다리가 너무 예쁜 거야. 내가 가구는 뭐라고 그랬어? 다리. 아, <laughs> 내려가보자. 내려가보자.
아니, 전체적인 그림은 있으시죠? 인테리어 그림.
인테리어 그림 만들어가는 거 아닐까? 하나하나씩. 왜 우리가 그 전에 봤던 왜 그 콘란샵 이런 것도 있지만, 콘란샵에 예쁜 것도 있지만 여긴 더 약간 볼드하고 전체적으로 좀 묵직하지.
네, 맞아요. 네, 묵직한 느낌.
그래서 여기로 오자 그랬던 거였어.
작업실.
어떡하니? 나 저걸 봤다? 아, 짜증나, 씨. 원형이지?
이 다리 진짜 커요.
조금 높아. 이런 소품 봐. 책을 담거나 뭐 하는 그런, 사실 가죽 소파를 선호하는 사람 분들이 있잖아. 근데 나는 그렇게 선호하지 않거든. 왜냐면 앉은 자국들.
아,
근데 또 이렇게 되면 또 이거 멋있어.
맞아요.
그냥 이렇게 그냥 자연스러운 느낌? 그러니까 진짜 많이 봐야 되는 게 이런 대리석. 이건 너무 예쁘다. 이것도 예쁘다. 아, 이것도 예쁘다. 아, 뭐가 어울리지 우리 집에? 잠깐. 혹시 이거 화이트로도 있나요? 헉, 여기 있네. 귀염둥인데? 이게 저 밑에 있었어요? 이거를 바꿔야 되겠다. 여기 딱 공간 보니까 이게 너무, 이 색이 너무 예쁘다. 파란색이. 요것도 이런 형태도 있다.
진짜 편하긴 해. 아, 회장님 바이브.
<laughs> 식탁들. 가구나 이런 거 고를 때 진짜 많이 돌아다녀 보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. 그래서 왜 파리 가서 보고 막 이랬을 때도 왜 많은 분들이 왜 아, 보여주셔서 감사하다는 거 있잖아. 그게 나 무슨 얘기인지 알 것 같아. 직접 가서 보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데 너무 유명한 것들만 보거나 그러니까 이국적이야. 침대를 꾸며놓은 느낌이. 이게 그 센스인 것 같아. 색깔을 침대 위 색상을 이렇게 맞춰서 이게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. 아까 이거 단독으로 내가 있었을 때 이거 어때? 그러고 이렇게 했더니 별로 안 예뻤잖아. 그러니까 이런 조화가 이 침대가 이 색깔이 더 확 더 사는 것 같아. 이 프레임 색깔이 오크인데 완전 진한 오크거든? 근데 사실 조금 무거워 보이거나 그럴 수 있는데 이렇게 약간 이런 색으로 이렇게 쿠션이랑 이렇게 꾸며놓으니까 진짜 색깔이 완전 달라 보이지. 우리 두 번째 가구는 안 봐도 되겠지? 가?
어디 예상으로
앤더슨 C. 그 약간 중고 가구들이거든.
가볼까요? 분위기 다를 것 같은데.
가봐. 분위기는 달라.
네,
칼국수 하나만 먹고 갈까?
좋아요.
고맙습니다. 그 세덱의 장점은 아까 봤지만 아주 훌륭한 데코레이션들. 완전 하이엔드는 아니지만 꽤 좋은 퀄리티의 것들이 많아서 또 좋은 그런 참조가 되지 않을까. 그래서 제가 오늘 그런 침대보나 이런 거, 저런 천 저런 거 좀 구하기 어렵거든. 근데 그런 것들을 구할 때 굉장히 좋은 침구류들 구할 때 정말 편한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.
오늘의 다음 일정은 어떻게 되나요?
칼국수! 뭐 쇼핑의 어떤 백미라고 하는 게 또 먹거리 아니겠습니까? 칼국수 먼저 딱 먹고 빈티지 가구, 제 그 식탁이나 아니면 그 커피 테이블 낮은 것들을 다 구한 곳이어서 앤더슨 C, 거기 또 가보겠습니다. 칼국수. 칼제비 3개 콩국수 하나 주세요. 생각해보니까 에어컨을 안 끄고 나왔네.
내가 맨 처음에 다녔을 때 겉절이도 아주 신 거, 안 신 거를 따로 주셨었는데 이제 그 정책은 없어졌나 봐. 듬뿍. 그러니까 색깔 보면 아시겠지만 약간 이 육수의 간장 육수여서 되게 맛있어요. 나 콩국수 한 가닥만?
아, 많이 드셔도 돼요, 진짜.
아니야. 면도 너무 좋아. 배 찢어질 것 같아. 내가 너무 갖고 싶은. <laughs> 이거 너무 예쁜데? 이 조명은요?
이거는 에어리어 플러스라는 인테리어.
이거 너무 예쁜데? 아, 이 개짝 같은 게 왜 이렇게 예쁘니? 이건 누구 작가일까요?
삐에르 샤넬의
이게 잔느레예요? 헐.
타임랩이라고.
피에르 잔느레 왜 우리 그 얘기 나왔었잖아.
맞아요.
지금 자리를 봤어. 나 작업실에 지금 어디 들어가면 될지를 벌써.
잘. 아,
근데 아니, 이게 너무 예뻐. 잠깐만. <laughs> 아, 짜증나. 지금 여기 다 내 거 아니냐며. 이것도 피에르 잔느레야 그러면?
버드 라스무센이라고 굉장히 역사가 깊은 가구 제조사예요. 저기 있는 것들을 하나의 레고 블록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마음껏 일자로도 할 수 있고 더 위로 쌓을 수도 있고요. 그거는 이제 장프롭의 옷장이에요.
장프를 <laughs> 야, 얘가 이렇게 찍고 있다가 <laughs>
네. 그래서 요거를 당시에 박스 같은데 다 조립 형태로 나온 거라서 집에서 조립을 할 수 있게 굉장히 간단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.
너무 예뻐. 얘 뭐야?
걔는 존슨 앤슨 커피 테이블인데 내부에 트레이가 있어요. 이 트레이를 꺼내서 뭐 키친에서 뭔가를 가지고 오고 의자 좀 빼주시면 아마 여실.
아!
그걸 당겨서 쟁반을 열어서 그걸 뒤집어 보시겠어요? 또 뒤집어서 다시 뒤로 끼우시면 면적이 더 필요할 때는 쟁반을 뒤집어서 끼워 놓으시면 돼요.
아, 나 이런 거 원래 싫어하는데 이렇게 묵직묵직한 거 별로 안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예쁘지 이거?
흥분해가지고 뭘 막 골라놓으면 안 돼.
안 돼.
그냥 찍어놓고 한 바퀴 돌고 다시 봐야 돼.
그래, 재영아 좀만 더 생각해봐. 그냥 바로 결정하지 말고.
이쪽도 아마 당기시면 돼요.
헉, 여기도 있었어.
네, 양쪽으로 다. 그래서 어지간한 3인 소파는 다 커버하죠.
아, 짜증나. 나 여기만 오면 이렇게. 아니야, 조금만 더 봐. 그리고 이거 일단 1호. 아, 너무 예쁘구나. 이 책상 봐.
장프루베가 멋있는 건 처음부터 막 아트 작품을 만들겠다라고 접근해서 만들었던 건 아닌데 지금 와서 예술 작품이 된 거고.
근데 더 나는 웃긴 게 약간 내 취향이 그런가 봐. 새 가구 짱짱함도 좋긴 하지만 뭔가 이렇게 손때가 탄 색깔을 훨씬 더 좋아하는 것 같아. 나 이거야.
네, 뭐.
나 아까 그거 아니라 이거야. <laughs> 잔느레야? 잔느레야?
네.
어, 짜증나. 야, 진짜 예쁘다. 다리가 너무 예뻐. 이 다리 모양 이렇게. 근데 이렇게 심플한데 무슨 헛간에서 <laughs> 있을 것 같은 약간 그런 색들인 느낌이잖아. 근데 너무 멋스럽잖아. 야, 이거 어떡하니 이렇게 예쁘니? 일단 기억해둬. 근데 이 자리를 잡아보게.
자리를 잡기.
빨아야 되지만 색만 입혀보는 거야. 어떤 색이 되는지. 누구 왔어? 해도 맞다. 그렇게 예, 이쪽으로 놓을게요. 너무 멋스럽잖아. 일단 기억해둬. 난 잔느레인가 봐. 어울리지?
네. 진짜 잘 어울려요.
요 안을 어떻게 채워넣느냐에서 또 다른 느낌이 난다니까 그런 느낌을 내가 살려가지고 한번 해보려고. 제가 조금 조금씩 예뻐지는 그 모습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이렇게 지금 이구지구 애 하나 데리고, 야, 두 집 살림 힘들다. 자, 이렇게 이구지구 왔습니다. 요 비둘기, 이거 작년에 파리에서 샀던 비둘기는 이건 여긴 것 같아. 약간 여기? 벌써 이거 잘리, 야, 이거 깔리니까 좀 다르니?
훨씬 나은 것 같아요.
재평아, 너 뭐해 오늘?
지금 작업실이군요. 지금 들어가서 애들이랑 이따가 자려고요.
애들이랑 이따 잔다고?
형아 신경 쓰지 마. 이 형 잘 몰라서 그래. 결혼 생활에 대해서. 그냥 막무가내 당일날에 막 약속 막 잡는다. 이거 뭐 어떡하냐 이거.
너무 예쁘지 않니?
얼마예요?
매사 돈으로 참. 됐어.
이거 형이 다 짠 거예요?
이거 하느라고 좀 걸렸어, 시간이.
저는 가만히 있을게요.
어때?
너무 좋은데요? 형 식물부터 미쳤는데요? <laughs> 얘 너무 예쁜데요?
호주 식물이잖아. 그래서 그치?
왜냐면 제가 지금 식물에 대한 거에 꽂혀 있어가지고 좋아요.
너무 귀엽지?
잘 모르는데
너 화장실 어떻게 알아? 너 여기 누가 있었나 본데?
그냥 이쪽으로 가면 화장실 있을 것 같아서 <laughs> 형님. 저는 뭐 그런 거 없습니다 형님. 와, 화장실 미쳤다. 와.
야, 피아노 되게 좋다.
여기 앵글이 너무 좋아.